안녕하세요. 6월 24일 월요일 안 보이는 골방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JTBC 국제부 유튜브 방송이고요. 박소연 기자입니다.
네, 저는 기자 김혜미입니다.
네. 2021년에 개봉한 영화인데 그 승리호 혹시 보셨어요?
사실 저는 그 풀로는 못 봤고요. 일부 영상 봤어요.
우주 쓰레기를 청소하는 그 청소선 그 승리호를 타고 있는 그런 선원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 포스터 보시고 있으신데 굉장히 새로운 아이템, 그러니까 좀 신박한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 보기 드문.
이거 보면서 아, 과연 우주 쓰레기를 청소하는 날이 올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은데 우주 쓰레기 때문에 NASA가 고소를 당했습니다.
네.
요거 관련한 사건을 한번 들고 왔습니다.
네.
사건은 석달 전인 3월 8일 미국 플로리다주 아레한드르 오테로 씨 집에서 발생합니다. 이 오테로 씨의 집에서 갑자기 퍽 집 천장을 뚫고 무언가가 뚝 떨어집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떨어졌는데
아, 이게 지붕을 뚫은 거군요.
네, 소리가 이제 포탄 떨어지는 소리였어서 봤더니 포탄은 또 아니었단 말이죠.
네.
이 성인 주먹만한 크기의 물건이 떨어졌는데 이리 보고 저리 살펴봐도 포탄은 아닌 것 같단 말이죠. 조금 무슨 모양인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영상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네. 네. 네, 함께 보시죠.
이게 뚫은 거예요.
아, 주먹 크기 정도 되겠네요.
이게 아마 2층 바닥인데 이게 오테르 씨입니다. 오테르 씨가 이거 보면서 아, 이상하다 이렇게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게 바로 우주에서 떨어진 우주 쓰레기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저게 굉장히 단단해 보여서 사실 머리 위로 떨어졌으면 어마어마했겠는데 엄청난 피해를 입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게 다행히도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오테르 씨의 아들 머리 위에 떨어졌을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당시에 오테르 씨는 휴가를 떠났고 집에는 아들만 있었다고 하는데 아들이 낙하물에 맞을 뻔했대요.
네. 네.
이 NASA가 이게 뭔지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국제우주정거장 화물 운반대에 배터리를 장착할 때 사용된 지지대로 조사 결과 드러났다고 합니다.
부품이군요. 네.
네, 이게 인코넬 합금으로 만든 건데요. 지름이 한 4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한 10cm 정도 되고 무게는 700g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게 이제 우주에서 떨어졌으면 지붕을 뚫고 그러면 지붕도 어쨌든 아까 보니까 다 부서졌던데 그것도 뜯어 고쳐야 되고 그다음에 뚫고 바닥을 또 내리쳤으니까 바닥도 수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그 어떤 정신적인 피해 이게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이건 다 그러면 누가 보상을 해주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사실 좀 남아 있는데요.
네.
처음에는 NASA가 오테르 씨한테 모든 손해배상을 다 보상을 하겠다 이렇게 약속했단 말이죠.
다 보상해주겠다.
그런데 그게 약속이 좀 잘 안 풀렸었나 봐요. 이 오테르 씨가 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NASA를 상대로 8만 달러 약 1억 7천만, 1억 1천만 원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는 건데요.
네.
예, 재산 손해는 물론 이제 정신적인 피해 그리고 업무의 차질도 빚었다 이렇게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했는데 사실 이때 사건을 보도할 때도 이게 배상 부분에 있어서 복잡할 수도 있다 이렇게 예상하는 보도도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이게 그렇네요. 이게 국제 우주정거장에서 떨어졌다라고 했잖아요. 거기 관련하니까 국제 우주정거장은 여러 사람들이 그 참여한 그런 다국적 그 우주정거장이잖아요.
맞아요. 지금 우주정거장을 참여한 게 이제 미국이랑 유럽 그리고 일본, 캐나다 등 세계 각국이 참여했단 말이죠.
그러면 네. 그러면 사실 이게 배상을 누가 해야 되는지 진짜 애매해지긴 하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또 좀 더 들어가 보면 이 부품 어디서 나왔냐 보더니 2021년에 NASA가 이 수명을 다한 니켈 수소 배터리를 이제 리튬으로 이제 바꾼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수명을 다한 니켈 수소 배터리를 모아놨던 2.9톤짜리의 네, 2.9톤짜리의 그 외부 팔레트에 이거를 보관해놨었거든요.
네. 2.9톤. 네. 음.
그런데 이게 원래는 일본의 무인 우주 화물선을 이용해서 이제 회수할 계획이었지만 계획이 꼬이면서 이제 무산이 됩니다.
음.
그래서 그냥 쫙 우주에다 뿌려버린 건데요. 이때 NASA의 주장은 이 대기권에 진입하기 전에 2에서 한 4년 동안 떠돌기는 하겠지만 이 대기권에 진입을 하면 다 타서 없어질 거다, 불타 소멸할 거다 이렇게 우리들을 안심시켰단 말이죠.
어. 어.
그런데 보란 듯이 NASA의 예상을 뒤엎고 이렇게 오테르 씨의 집안에 뚝 하고 떨어진 겁니다.
어.
그런데 이게 원래 이 물체가 외부 팔레트에 실려 있었다고 하더라잖아요. 그런데
일본의 팔레트에 실려 있었다고요?
외부 팔레트에 실려 있었는데 이 외부 팔레트가 일본 거였고 그리고 이 교체 작업을 지시한 게 NASA였단 말이죠.
어. 음.
그렇다면 이건 누구의 책임일까요?
아.
지금 마키 씨가 지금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시는데 옷도 맞춰 입으신 건가요? <laughs> 라고 말씀하시네요.
이게 정말 여러분들이 그런 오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이게 지금 카메라로 잡히지 않아서 그렇지 이게 재질이 다릅니다. 면이고 이거는 약간 메쉬 소재 <laughs> 다르기 때문에 약간 여러분들이 이게 좋다고 하시면 다음부터 뭐 계속 맞춰 입고 나올 자신도 있습니다.
근데 색깔은 진짜 색깔과 디자인 굉장히 비슷한데요?
많이들 봐주시고요.
자영업자님께서 정수리 보여주기 기법을 사용했다고.
아, 정수리 많이 보셨나 봐요.
<laughs>
그럼 저희가 고개를 좀 들고 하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이게 2024년 3월이니까 소송이 이제 막 시작이 되는 셈이니까요.
네.
이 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향후 소송이 이제 다른 소송들도 어떻게 진행이 될지를 알 수가 있겠네요. 앞으로 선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앞으로도 우주 쓰레기 소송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2023년 12월 유럽 우주국의 발표에 따르면요. 이 지구 궤도를 돌고 있는 우주 쓰레기가 약 1억 3,100만 개가 넘는데요.
네.
그리고 이 가운데 10cm 이상으로 이제 큰 우주 쓰레기다라고 치는 게 36,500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우주 쓰레기가 뭐 한 개도 아니고 그다음에 엄청나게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만큼 엄청 많고 근데 얘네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주 공간에서 계속 막 빠른 그 지구 궤도를 따라서 빨리빨리 돌아가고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하물며 우리가 뭐 이런 건물 위에서 떨어진 것도 이게 중력 가속의 힘으로 밑에서 이제 받으면 막 가끔 사람이 죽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있는데 이게 우주에서 사실은 떨어진다고 하면 그 속도 때문에 뭐 조그만 게 떨어져도 사실 거의 흉기 수준으로 돌변을 한다는 건데 이게 보통 NASA에서 예전에 발표한 걸 보니까 다른 물체랑 충돌할 때 초속 10km 정도 된다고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빠른 경우에는 최고 초속 15km. 그러니까 1초에 15km에 가는 그 속도라고 한다면 이거는 거의 뭐 총알 속도보다 10배나 빠른 정도의 속도인데 이게 우주 쓰레기가 충돌을 하면 또 그 우주 쓰레기 수도 늘어날 거고 그럼 이게 다 엄청나게 사실은 좀 위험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제 우리가 지구 과학 시간에 배웠잖아요.
네, 기억이 납니다.
우주로 이제 떨어지는 그 물체들은 이 대기권에 오면서 다 불타 사라진다.
네.
대부분 그렇게 소멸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예외가 이렇게 발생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좀 되고 있는 건데요.
네.
미국 연방항공청이 제출한 보도를 보면 또 무서울 수도 있어요. 2023년 미국 의회에 제출한 보고서인데요. 대기권에서 다 타지 않은 우주 물체의 잔해가 2035년까지 2년에 한 번꼴로 사람을 죽이거나 부상을 입힐 수도 있다. 이렇게 예측하는 보고서를 미국 의회에 제출했대요.
지금 한 10년 정도 남았는데 한 2년에 한 번꼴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네.
그리고 이게 사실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이게 지난해에도 이게 우리 보도도 했군요.
맞아요.
이게 1월에 재난안전 문자가 와서 한반도 인근에 미국 인공위성 잔해물이 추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거 사실 무슨 영화 같은 사실은 안내 문자인데 이게 1984년에 발사해서 2005년에 은퇴한 미국 NASA의 지구관측 위성.
맞아요.
이게 그때 잔해물이 우리나라에 추락할 가능성이 있었던 그 대상이 되는 거죠. 그게 은퇴 후에 우주를 막 떠돌다가 그러니까 19년 정도 지난 엄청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부품이 우리를 공격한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이때 다행히 한반도 우려와 다행스럽게도 우려와 달리 한반도로 떨어지진 않고 이게 대만 쪽 상공에서 추락하기 시작해서 우리나라 상공을 가로질러서 이 동해 쪽 그리고 북태평양 쪽에 떨어졌다고 해요.
네. 네, 네. 아, 바다로 갔군요.
그런데 이게 이 당시 어디에 떨어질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니까 우리는 과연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건가?
네.
뭐 대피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건가? 그냥 일상생활을 해도 되는 건가? 굉장히 우려했었던 그런 기분은 좀 남아 있어요.
이게 사실 진짜 영화 같은 얘기인데 처음 이제 시작할 때 저희가 영화 얘기를 했잖아요.
음.
거기에 보면 우주 청소하는 그런 기술자들이 이제 어쨌든 겪게 되는 에피소드들을 이야기하는 영화인데 실제로 우주 청소 기술이라고 하는 게 세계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일단은 우주 쓰레기를 청소하는 방법에는 이걸 슉 해서 수거하는 방법 이런 게 있고 또 아마 떠돌아다니는 쓰레기를 이렇게 로봇 같은 걸로 촥촥 이렇게 그러니까 쑥 이렇게 빨아들이는 게 있고 탁 집어가지고 잡아채는 것도 있고 또 물고기 잡듯이 이렇게 건져서 하는 것도 있고 작살을 <laughs> 던지는 것도 있고 뭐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해요.
요 방식이 승리호 방식이랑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아, 그 근거가 아마 있었겠죠, 그죠?
오, 그런가 봐요.
최근에 나온 영화이기도 하니까요, 그죠?
영화였으니까.
그리고 또 완전히 이건 좀 더 과학적인 것 같은데 약간 그 과학적인 어떤 그걸 추측해서, 그죠?
맞아요.
이 경로를 바꿔버리는 궤도를 예를 들면 아까처럼 바다로 떨어뜨리게 하거나 이렇게 경로를 바꿔서 하는 것도 있고 또 레이저를 쏴서 그 궤도를 아예 바꿔버리는 뭐 그런 것도 있고 작은 쓰레기 같은 거는 이제 직접 뭔가를 탁 이렇게 레이저로 탁 해서 이 여드름 짜듯이, 그죠? 아, 여드름 <laughs> 없애듯이 촥 이렇게 작은 쓰레기는 직접 이렇게 없애버리고 태워버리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실제로 접목이 되면 전 세계에서 연봉이 가장 센 청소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렇죠. 그렇겠네요. 이게 사실은 아직은 많은 나라들이 막 투자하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블루오션은 확실히 블루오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조금씩 거액의 투자를 받는 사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우주항공연구개발기구의 지원을 받는 스타트업이 있는데요. 거기는 아스트로 스케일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설명해드렸던 그 로봇팔을 이용해서 쓰레기를 싹싹싹 줍는 거 굉장히 좀 근데 기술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데가 있고 이런 성과를 자꾸 내면서 여기가 3억 8천만 달러 이상의 투자를 받고 또 상장도 도쿄 증권거래소에서 상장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일본은 확실히 이런 부분이 좀 빠른 것 같아요. 그죠? 일본의 또 다른 업체는 2030년까지 위성 기반 쓰레기 제거용 레이저를 개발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를 밝힌 상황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서 개발하고 있는데 2027년에 발사 예정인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에 우주 쓰레기를 처리하는 위성을 실어서 발사할 예정이라고 해요.
네.
방식은 이 우주팔이나 우주 그물을 이용해서 이제 고도를 낮춰서 이 자연스럽게 이제 대기권에서 타도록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이후에는 조금 고도화되게 우주 쓰레기의 위치와 궤도를 변경하는 이런 역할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발맞춰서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해요.
아, 그렇군요. 우리나라도 이제 기술 개발 우주에 대해서 우주 이런 기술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또 미래 먹거리로 <laughs> 좀 발전을 했으면 하는 그런 또 일자리 하나라도 더 늘려야죠. 그래서 <laughs> 그런 부분들이 좀 계속 개발됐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오늘 조금 저희가 테크놀로지 <laughs> 네, 동양 그 우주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영화 같지만 영화 같지 않은 우주 쓰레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